부처님은 잡아함경에서 두려움의 근원을 이렇게 진단하셨습니다. 과거는 이미 끝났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. 우리가 고통받는 것은 오직 이 현재를 놓치기 때문이다. 우리는 내일의 걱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오늘 하루 내내 지고 다닙니다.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염려가 현재의 기쁨과 평화를 빼앗아갑니다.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 진실을 깨달으라 하셨습니다. 과거는 배움의 자리이지 후회의 감옥이 아닙니다. 미래는 계획의 영역이지 불안의 영역이 아닙니다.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하고 확실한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. 지금 숨 쉬고, 지금 행하고, 지금 느끼는 것에 오롯이 마음을 두세요. 걱정의 구름이 몰려올 때마다 조용히 숨을 쉬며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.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. 모든 것은 지나간다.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모든 불안을 내려놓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. 미래에 대한 불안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. 지금 이 순간이라는 빛을 붙잡을 때 그림자는 사라집니다.